안녕하세요. 광주 북구청입니다. 2023년 1월 1일부터 시행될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란 개인이 고향에 기부하고 세액공제와 답례품을 받는 제도입니다. 기부처는 자기의 주소지가 아닌 전국 지자체로, 예를 들면 북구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주민을 제외한 모든 국민은 광주 북구에 기부할 수 있습니다. 기부 한도는 연간 1인당 500만 원 이내이며 기부자에게는 10만 원까지는 전액, 10만 원 초과분부터 16.5% 세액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또한 기부금 30% 이내의 답례품까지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기부금을 받은 지자체는 기부금을 설치하여 사회적 취약계층 지원, 청소년 육성보호, 주민의 문화예술 복원 증진, 지역 공동체 활성화, 그 밖에 주민복리 증진 사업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기부 방법은 2023년 1월 1일부터 온라인 고향사랑 이음 사이트를 통해 기부하거나 전국 농협에 방문하여 기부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